백만원을 천만원으로 만드는 레버리지. 외환 마진 상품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레버리지 활용입니다. 예를 들어 10배 레버리지를 적용하는 경우 100만원 자본금을 1000만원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100배 레버리지를 적용한다면 100만원을 1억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레버리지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기대 수익의 극대화입니다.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 호주머니 속 푼돈을 큰 돈으로 환산하여 큰 규모의 거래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10만원의 수익금도 레버리지를 통한다면 수백 수천만원의 수익금에 이르게 됩니다. 외환시장은 국제은행들이 참여하는 매우 큰 시장입니다. 자금 규모가 작은 일반 개인들은 참여가 거의 불가능한 시장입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를 통해서 작은 몸집을 크게 불리고 interbank들의 시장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보다 더 유연한 매매로직 적용이 가능합니다. 레버리지를 통해서 사용 가능한 증거금, free margin을 확보하고 남는 증거금을 더 다양한 매매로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분산의 관점에서 볼 때 매매로직의 다양화는 언제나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사용이 언제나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은 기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반면에 손실 리스크도 이에 비례하게 됩니다. 무분별한 레버리지 사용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진콜, 계좌 청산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현명하게 사용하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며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무절제하게 사용하면 나를 겨누는 칼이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10배 레버리지가 과하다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1000배 레버리지도 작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위험 성향과 수익 추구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이 고수익보다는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작은 레버리지 사용이 바람직합니다. 외환 마진 trading 입문자라면 소액의 자본금으로 다양한 레버리지 환경에서 매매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